입술 필러의 마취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마취크림을 바르고 한다. 두 번째, 신경 마취를 통해서 입술로 가는 감각신경을 차단함으로써 그 통증을 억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둘 중에서 어느 게 더 낫다라고는 할 수 없는데 사람들이 선호하는 방식이 다 차이가 있습니다. 두 가지 방법의 장단점을 비교를 해보자면, 크림 마취는 그나마 한 번이라도 덜 찔러서 덜 아프다. 두 번째, 입술은 점막이다 보니까 피부에 비해서 마취크림이 좀 더 깊게 침투를 한다. 그래서 피부보다는 확실히 점막 쪽이 더 덜 아프다. 입술 마취크림의 단점은 마취크림이 깊은 곳까지 침투 안 할 경우 진짜 아프다. 신경 국소마취의 장점은 신경만 제대로 차단이 된다면 거의 느낌이 없다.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신경 마취의 단점은 신경을 정확히 마취시키지 않으면 전혀 효과가 없다. 두 번째, 마취를 하기 위해서 한 번씩 더 찌른다. 그것 또한 통증이 될 수 있겠죠.